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 응답의 말씀을 들었지요. 그러한 요하난과 유다의 언약 백성들이 이제 선택을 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유다 땅에 남을 것인가, 아니면 사람들이 하는 소문을 듣고 이집트로 피신할 것인가. 유다의 언약 백성들은 주저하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따라 유다에 남아있으려니 전쟁으로 인해서 폐허가 되고 죽음과 살상으로 눈에 보이는 현실은 너무나도 암담하고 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이집트로 피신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막는 길이었지만 사람들의 얘기를 들으면 그게 좋아 보이고 거기가 살 길처럼 보였던 것이죠. 결국 관건은 믿음의 문제라고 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믿음의 대상의 문제라고 했지요. 누구를 믿느냐라는 것이 선택에 있어서 특히 언약 백성의 삶의 여정 속에서 매우 중요한 사안입니다. 암담하게 보이는 현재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것인가? 아니면 들리는 소문대로 사람들의 말을 믿을 것인가? 사실 유다의 언약 백성들은 입으로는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말씀이 좋든지 나쁘든지 간에 그 말씀에 순종하겠다 맹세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속으로는 이미 애굽으로 가겠다고, 이집트로 가겠다고 정해놓고 사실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겁니다. 이집트로 가려는 열망이 더욱 컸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택하는 것을 주저했던 것이죠. 자신의 의견을 굳게 내세워서 버티는 것이 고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선택을 막는 주된 장애물 가운데 바로 이런 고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 차례 또한 오늘 본문에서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시는 겁니다. 15절이죠. 유다의 살아남은 자들아, 너희는 이제 나 주의 말을 들어라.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가 이집트로 들어가려고 하고 그곳에서 살려고 내려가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전쟁이 거기 이집트 땅으로 너희를 쫓아갈 것이며 너희가 무서워하는 기근이 거기 이집트에서 너희에게 붙어 다닐 것이다. 너희는 거기에서 죽을 것이다. 하나님은 거듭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17절에도 말씀하죠. 마침내 이집트 땅에서 머물려고 그곳에 내려가기로 작정한 모든 사람은 거기에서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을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앙에서 아무도 벗어나거나 빠져나가지 못할 것이다. 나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한다. 너희가 이집트로 들어갈 경우에는 내가 예루살렘 주민에게 큰 분노를 쏟아부었던 것처럼 너희에게도 나의 분노를 쏟아붓겠다. 그러면 너희는 원망과 놀라움과 저주와 조소의 대상이 되고 다시는 이곳을 볼 수 없을 것이다.
예루살렘은 이미 멸망했습니다. 그래서 불순종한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에 대한 심판은 이제 끝나갑니다. 이제 유다 땅에 남게 된 언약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회복의 날을 기다리면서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은 자들마저도 또 불순종의 길을 가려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그들마저도 하나님의 심판을 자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예레미야도, 예레미야 선지자 자신도 재차 언약 백성들에게 경고하며 권면합니다. 19절 20절이죠. 유다에 살아남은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이집트로 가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분명히 아시는 대로 나도 오늘 여러분에게 같은 경고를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나를 여러분의 하나님이신 주님께 보내면서 나에게 간구하였습니다. 주 우리의 하나님께 우리를 위하여 기도를 드려 주십시오. 그리고 주 우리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우리에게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그대로 실천하겠습니다 하고 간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이 일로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들이 앞서 행했던 맹세와 기도의 요청에 대해서 그 기억을 상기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이집트로 내려가지 말고 유다 땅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실 회복의 날을 기다리라 다시 한번 권면하고 또 경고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배반하고 이집트로 피신하려는 불순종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서 한 맹세를 스스로 외면하면서 기만한 것도 그렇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의 언약 백성들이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다고 책망을 합니다. 결국 그들 앞에 놓인 결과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회복과 소망의 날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 재앙과 멸망의 날을 재촉할 뿐이었죠. 21절 22절입니다. 나는 오늘 여러분에게 이 모든 것을 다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나에게 청해서 여러분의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들었는데도 그대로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러분이 가서 정착하기를 바라는 그곳에서 전쟁과 기근과 염병으로 죽는다는 것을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과 함께하기 원하십니다. 언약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순종하며 복되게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나라, 정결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원하시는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자기 생각을 고집하는 마음, 돌같이 굳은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부드럽고 유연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유연하고 부드러운 마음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내가 살기 위해서 내가 선택하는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우리는 늘 곰곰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그것들이 진정으로 나를 살릴 것인지 재고해 봐야 합니다. 살기 위해서 현실에 타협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피하는 것은 과연 사는 길인지 되짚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주님의 말씀 중에서 마음이 들면 받아들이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거절하는 것은 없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나의 마음이 굳어지지 않게 하소서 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의 소신이 고집이라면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8월을 시작하며 오늘 첫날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선택과 결정을, 그리고 우리가 내딛는 걸음걸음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의 기쁨과 풍성함에 들어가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8월을 시작합니다. 어느덧 한 해도 이제 중반을 지나서 이제 한 해 마지막을 향해 달려갑니다. 세월이 화살처럼 빠르게 지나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애가 얼마인지 알지 못하나 하나님 그 생애가 값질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세상의 모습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 가운데 우리에게 소원하게 하신 그 거룩하고 아름다운 뜻을 받들어 살아감으로써 아름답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비옵기는 하나님, 세월이 갈수록 우리 안에 당신께서 허락하신 속사람의 아름다움이 더욱 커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들을 때 부드러운 마음 또 순종하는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길이 때로는 거칠고 험하며 또 그곳에 도달하는 목표가 지금 당장의 현실의 어려움 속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하나님 의지하고 신뢰하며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구원 완성하실 줄을 믿고 굳게 하나님의 말씀에 배우고 확신한 바를 따라 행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행여나 현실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낙심하고 또 좌절하며 하나님을 버리거나 멀리하지 않도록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히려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그 하나님 되심을 소망하며 약속의 날을 기다릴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8월 한 달 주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주께서 허락하신 말씀을 따라 하나님 그것이 나의 마음에 좋든지 나쁘든지 기꺼이 따르겠습니다 맹세하고 또 그 결심한 바 하나님 그 걸음걸음을 순종으로 내딛는 마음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 주신 복락을 하나님께서 회복하실 그 치유의 날을 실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들 안에 또 우리 자녀들 안에 또 하나님 아버지 이 땅과 이 마을 가운데 하나님 참으로 고통하고 또 아픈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그 속에서 오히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을 더욱더 생생하게 맛보는 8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새롭게 하시며 온전하게 하시며 충만하게 하여 주심이 주님께서 택하신 모든 언약 백성들과 자녀들 위에 생업과 일터 위에 고양제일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